김구 선생님의 증손자이자 민주당 국회의원 김용만 의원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올해가 또 백범 김구 선생 탄생 150주년이기도 하고 또 상해 임시정부 청사 100주년 그리고 또 더 의미가 있는 게 올해 백범 김구 선생이 넬슨 만델라 그리고 마하트마 간디 같은 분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이제 유네스코의 백범 김구의 기념회로 지정이 됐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네. 아, 네네네.
그래서
네.
예.
요번에도 임시정부 청사를 돌면서도
그리고 또 바로 또 홍구공원에 가셨잖아요. 거기에
예.
예, 그거는 갑자기 갔다면서요.
또 중국 사람들은 사실상 큰 의미를 부여하고 실제로 우리 유적지들을 그러니까 독립투사들의 이거를 진짜 자기들이 잘 발굴해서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되게.
임시정부 청사를 방문하시면서 천징 당시 이제 그 같이 동행을 했던 상해 인대 부주임님한테 여기를 좀 확장을 해가지고
아, 예.
음.
기념품 좀 팔았으면 좋겠다.
예.
아.
사실 그게 오래된 염원이었거든요. 너무 좁으니까 좀 넓혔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탁 이렇게 대통령님이 던지셨는데 그거를 부주임님께서 또 받으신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알겠다 이렇게 호의적으로 대답을 하시면서 악수까지 <laughs> 그 순간에 대통령님이 탁 하시면서 굉장히 또 예기지 못한, 기대하지 못했던 효과까지도 얻게 돼서 지금 제가 방중 이후에 외교부하고 보훈부에 확인해 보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엄청 바빠졌다고.
어. 네. 네. 어. 네네. 아, 그래요?
네.
와.
실제 그런 좀 움직임이 있다고 합니다.
오.
그래서 너무 감사한 한마디셨죠.
아.
네.
아, 그 염원이었어요?
그쵸. 그러니까 사실은 상해 임시정부 청사 굉장히 좁습니다.
오.
이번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딱 한 호만을 썼다가 나중에 기념관을 운영을 하겠다고 양쪽을 이제 일부 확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좁거든요.
네.
근데 대통령님께서 이렇게 같이 가시면서 쓱 얘기를 하시는 게 좀 넓혀가지고 뭐 기념품도 좀 팔고 했으면 좋겠다.
네.
<clears throat> 이 얘기를 이제 딱 하셨는데 너무 좋게 반응해 주신 거죠.
예.
그래서 외교부와 보훈부가 지금 기쁜 마음으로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 네. 저